안녕하세요. SGS MANAGER 이세아입니다. 얼마 전 국내 프로야구 경기에서 아주 뜨거운 승부가 있었죠. 바로 엘롯라시코라고 불리는 엘지 트윈스와 롯데자이언츠의 경기였습니다. 만나기만 하면 피 터지는 접전 혈투를 펼치는 두 팀의 라이벌전이 지난주 잠실구장에서 펼쳐졌는데요. 역전에 역전, 그리고 또 재역전을 거듭하며 정말 엄청난 경기를 보여주었습니다. 특히 삼 연전 중 두 번째와 세 번째 경기는 심장이 쫄깃해질 정도로 정말 재미있었습니다. 긴 시간 동안 계속되는 치열한 싸움으로 많은 야구 팬들의 이목을 집중시켰는데요. 유튜브에서는 지난 엘지 트윈스와 롯데자이언츠의 경기 영상이 무려 조회수 사십만 회를 기록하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두 팀의 이런 치열한 경기 한두 번이 아닙니다. 오늘은 만나기만 하면 화제가 되는 엘지 트윈스와 롯데자이언츠의 경기 엘롯라시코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Go go! 우선 엘롯라시코라는 명칭은 어떻게 만들어졌을까요? 엘롯라시코를 알기 위해서는 먼저 엘클라시코라는 걸 알아야 합니다. 엘클라시코는 전통의 승부라는 뜻으로 스페인의 축구 명문 구단인 레알 마드리드와 에프씨 바르셀로나의 더비 경기를 뜻하는 말입니다. 이러한 의미의 엘클라시코에 빗대어 엘지의 엘, 롯데의 롯을 한 글자씩 따서 만들어진 이름인데요. 야구팬들 사이에서 흔히 불리는 말입니다. 어떻게 보면 엘롯라시코는 엘클라시코를 패러디한 이름이라고도 할 수 있겠는데요. 이 둘은 상당한 공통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먼저 연고지가 각각 국가의 수도와 제이의 도시라는 겁니다. 레알 마드리드와 엘지 트윈스는 국가의 수도인 마드리드와 서울을 연고지로 삼고 있는데요. 에프씨 바르셀로나와 롯데자이언츠는 각각 제이의 도시이자 제일의 항구 도시인 바르셀로나와 부산을 연고지로 두고 있습니다. 두 팀의 전성기와 암흑기도 비슷했는데요. 이천팔 년부터 이천십일 년 사이에는 레알 마드리드와 엘지 트윈스에 비해 에프씨 바르셀로나와 롯데자이언츠가 우세한 성적을 보여주었고요. 반대로 이천이십 년 초중반에는 레알 마드리드와 엘지 트윈스가 상대적으로 더 좋은 성적을 나타내기도 했습니다. 또한 롯데자이언츠와 에프씨 바르셀로나의 스폰서에서도 공통점을 찾을 수 있는데요. 전 세계적으로 유니세프가 스폰서인 구단은 손에 꼽는데 이 두 구단은 스폰서가 바로 유니세프입니다. 이렇게 비슷한 점이 있는 두 팀, 참 신기하기도 합니다. 엘지 트윈스와 롯데자이언츠는 역사적인 라이벌 관계였고 흥미진진한 경기를 많이 펼쳐왔습니다. 엘롯라시코의 원조 경기는 이천 년 유월 이일의 경기라고 할 수 있는데요. 이날 경기에서는 분명 팔 회 초까지 엘지 트윈스가 팔 대 영으로 롯데자이언츠를 앞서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팔 회 말 무사 이 루에서 롯데자이언츠가 사 점을 따라잡았고 구 회에서도 연속 안타와 끝내기 홈런으로 최종 스코어 팔 대 구를 만들며 롯데자이언츠가 승리하게 됩니다. 이뿐만이 아니죠. 이천오 년 오월 이십육 일에 펼쳐진 경기에서도 분명 사 회까지 엘지 트윈스가 팔 대 영으로 앞섰는데요. 오 회 초 롯데자이언츠가 팔 대 팔로 동점을 만들며 따라잡았고 구 회 초에 홈런을 내면서 십삼 대 십일로 롯데가 극적인 승리를 거두기도 하였습니다. 다시 현재로 돌아와 지난주의 경기를 살펴볼까요? 삼 연전 중 두 번째 경기에서 엘지 트윈스와 롯데자이언츠는 구 회 동안 일 대 영, 일 대 이, 삼 대 이, 삼 대 사, 육 대 사, 육 대 칠, 칠 대 칠, 그리고 팔 대 팔까지 총 여섯 차례 역전을 주고받으며 네 시간 오십오 분 동안 혈투를 펼쳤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구 회 롯데자이언츠의 나승엽이 결승타를 치며 최종 스코어 팔 대 구로 롯데자이언츠가 승리를 거두었습니다. 삼 연전의 세 번째 경기도 만만치 않았죠. 약 네 시간 이십오 분 동안 역전의 재역전 끝에 두 팀 모두 구 회까지 팔 대 팔의 점수를 유지하다가 결국 경기는 연장 십 회 말까지 이루어졌습니다. 연장 십 회 말 일 사 만루 상황에서 엘지 트윈스 신민재 선수의 희생플라이로 최종 스코어가 구 대 팔이 되며 엘지 트윈스가 승리를 거머쥐게 되었습니다. 이천 년부터 이천이십사 년 현재까지 두 팀 사이에 수많은 명경기가 펼쳐져 왔는데요. 매번 양팀 팬들을 긴장하게 만드는 것 같습니다. 엘지 트윈스와 롯데자이언츠 모두 인기 구단이기도 하고 언제나 예측할 수 없는 승부가 펼쳐지기에 이 둘의 경기가 있을 때면 항상 경기장이 매진되는 것은 물론이고 타팀 팬들도 관심을 가지고 지켜보기도 합니다. 앞으로도 두 팀이 어떤 승부를 보여줄지 기대가 많이 되는데요. 함께 관심을 가지고 지켜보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고요. 다음에도 재미있는 sports 소식 가지고 찾아오겠습니다. 그럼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